저는 제일 재밌는 게 이 고비 쪽에 사는 사람들의 낙타 이야기입니다. 낙타. 낙타의 설화가 아주 재밌습니다. 우리나라도 띠가 있죠. 이 동북아에 있는 모든 나라들에 다 있는 건데, 그러니까 나는 소띠예요, 나는 호랑이띠예요 하는 그 띠가 있지 않습니까? 십이간지. 우리나라 십이간지 설화도 꽤 재밌습니다. 그 띠를 이렇게 정해줘야 되는데 신이 달리기를 하라고 했대요. 동물들 보고. 그래서 달리기를 해서 먼저 온 동물 순으로 앞에서부터 띠를 이렇게 정해준 거다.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왜 쥐띠가 가장 먼저냐 그랬더니 쥐가 소의 머리에 올라타고 있다가 그 꼬린 지점 바로 앞에서 탁 뛰어내려 가지고 소보다 먼저 들어와서 이게 쥐, 소 뭐 이렇게 순서대로 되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어렸을 때 그 이야기를 듣고 매우 신기하거나 의아해했습니다. 아니 그럼 뱀이 말보다 더 빨리 달린단 말이야? 뭐 뱀띠가 말띠보다 앞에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의아해하기도 했었는데 어, 그거 뭐 누가 답을 안 내려줘서 저는 그냥 지나갔습니다. 훗날 이제 몽골 다니면서 그 몽골 설화를 이렇게 듣게 됐는데, 신이 이게 하늘에 열두 개의 태양이 이렇게 돌고 있었대요. 열두 개의 태양이 돌고 있을 때 이거를 이렇게 설명을 해줘야겠는데 사람들이 도통 알아듣지를 못해요. 그래서 이게 옆에 있는, 자기 옆에 있는 가축들을 데리고 와서 하나씩 이렇게 그 해, 해를 정해주게 된 겁니다. 열두 해가 되는 거죠. 정해주는데 가장 가까이 있는 개부터 이게 개, 뭐 이렇게 해서 띠를 하나씩을 줬습니다. 그렇게 열한 개를 다 주고 났는데 마지막에 쥐하고 낙타하고 둘이 남은 거예요. 그래서 저도 제 이름에 띠를 주세요. 낙타도 저도 제 이름에 띠를 주세요. 이렇게 둘이 막 싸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이 이제 띠는 열두 개니까 다 됐는데 자리는 한 자리 남았고 동물은 두 동물이 남은 거예요. 그래서 방법이 없어서 어, 퀴즈를 냈습니다. 너희들 중에 가장 먼저 아침 해가 떠오르는 걸 본 동물에게 띠를 주겠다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낙타가 자신만만했죠. 난 등치가 얼마나 큰데 내가 참 먼저 보겠지. 그리고 저 동쪽 하늘을 향해서 탁 무릎을 꿇고 앉았습니다. 이제 해가 뜨는 걸 보려고. 그랬는데 쥐가 자기는 작으니까 볼 길이 없어요. 그래서 낙타의 등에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동쪽을 이렇게 보는데 낙타의 머리가 이만해가지고 안 보이는 거예요, 동쪽이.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꾀를 내가지고 뒤돌아서 앉았습니다. 아침에 해가 떴죠. 해가 딱 떴는데 낙타가 오, 이제 해가 뜨려고 해 이렇게 하는데 쥐가 외쳤습니다. 해가 떴다. 내가 저기 보인다. 쥐가 서쪽을 향해 앉았잖아요. 그러니까 서쪽 산 봉우리에 해가 먼저 비친 거예요. 그래서 쥐가 먼저 해를 보게 되고 그 쥐띠라는 것이 맨 먼저 생기게 된 겁니다. 낙타 입장에서는 억울하죠. 이거 말도 안 되는 것 같고, 그래서 막 억울해가지고 이제 신에게 항의를 합니다. 저거는 반칙이다 어쩌다. 그랬더니 신이 그러면 이미 승부는 결정됐으니 내가 너에게 다른 선물을 주겠다. 그래가지고 낙타의 몸에는 열두 가지의 동물의 모습이 다 들어있게 만들어줬다는 겁니다. 이게 몽골 신화인데 여러분도 정말 그런지를 한번 봐보세요. 조금 자세히 보셔야겠죠, 이 사진을. 낙타는 쥐의 귀 모양이 쥐하고 똑같습니다. 낙타의 귀는 그렇습니다. 쥐. 그리고 낙타의 배는 소의 배를 닮았습니다. 소의 배를 딱 낙타의 배가 똑같이 생겼고요. 그리고 세 번째가 호랑이죠. 낙타의 발굽이 넓적해가지고 사막에 빠지지 않도록 넓적한 이 발굽이 호랑이를 닮았다 그럽니다. 그리고 윗입술 여기 부분이 딱 찢어져 가지고 토끼 입하고 똑같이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입은 토끼의 입입니다. 낙타의 목은 용의 몸을 닮아 있다 그러고요. 이렇게 꼬불꼬불 해가지고 생겨 있는 목이 용을 닮았다 그러고, 낙타의 눈은 뱀의 눈을 닮았습니다. 뱀의 눈은 이렇게 눈꺼풀이 깜빡이기 전에 안에 또 이렇게 무슨 막이 하나 있잖아요. 뱀을 이렇게 자세히 보셨나 모르겠지만 뱀의 눈은 그렇습니다. 낙타의 눈도 그런 얇은 막이 사이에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뱀의 눈을 닮았다고 하고요. 말의 갈기, 낙타도 갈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의 갈기를 닮았고 양의 털을 가지고 있죠. 원숭이의 혹을 달고 있고, 그리고 닭, 닭이 벼슬이 있지 않습니까? 닭 벼슬, 그 벼슬처럼 낙타의 머리에도 벼슬이 나 있습니다. 그 닭을 닮아 있는 거죠. 그리고 개의 허벅다리, 뒷다리가 개의 허벅다리 모양이라고 하고, 꼬리는 돼지의 꼬리입니다. 돼지가 꼬리가 이렇게 삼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꼬리가 굉장히 짧아요. 말이나 소에 비해서. 근데 낙타도 그렇게 큰 동물인데 꼬리가 이 돼지의 꼬리를 닮아 있습니다. 이렇게 열두 가지의 동물의 모양이 낙타 안에 다 들어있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신이 선물로 줘가지고 낙타의 이제 분을 풀어줬다고 하는데, 그래도 낙타가 화가 안 풀렸는지 이 쥐를 잡으러 다니겠다고 막 이렇게 뛰어다닙니다. 그래서 지금도 초원에 가보면 이게 불을 피워놓은 자리, 이런 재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재 안으로 쥐들이 잘 숨는데요. 그래서 낙타가 재만 보면 막 뛰어가 가지고 발로 막 딛고 그렇습니다. 먼지가 풀풀 날리도록 막 딛고 있는 모습을 자주 보게 되는데, 초원에 가면 이게 이제 그 설화에서 나온 이야기들인 거죠. 낙타의 눈물. 몽골 어느 학생이 독일로 유학을 갔어요. 그래서 영화학과를 들어갔나 봐요. 그래서 그 영화학과에서 숙제를 내줘가지고 이제 한 편씩을 작품을 만들으라고 해서 그래서 찍었다고 하는데, 유목민의 전설이었습니다. 낙타의 눈물. 낙타는 혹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새끼들도 혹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출산을 하려면 너무너무 힘듭니다. 그 그냥 이렇게 조그만하게 생겨도 얘가 출산이라는 건 쉽지가 않은 건데, 열세 달 동안 뱃속에 이제 어미 낙타가 놓고 있다가 드디어 출산을 하는데 이 새끼들이 팔다리도 길고 목도 깁니다. 그런데 등에 혹도 나 있어요. 출산이 너무 어려우니까 대부분의 낙타는 그렇게 산고를 겪습니다. 이틀 삼일씩 산고를 겪고 새끼가 태어나면 어미 낙타가 이 새끼들을 본체를 안 해요. 젖도 주고 해야지 살 건데 너무 자기를 고생스럽게 했기 때문에 이 낙타를, 새끼를 쳐다보지 않습니다. 그러면 유목민들이 아까 그 제가 말씀드렸던 마두금이라고 하는 악기, 그 악기를 이 낙타의 우리 옆에다가 걸어둡니다. 마두금을 걸어두면 바람이 와서 이 마두금 현을 계속 이렇게 만지작거리면서 가겠죠. 그러면 그 소리가 들립니다. 웅 하는 현이 울리는 소리가 들리는데 이 소리가 새끼 낙타의 울음을 조금 닮았대요. 그래서 어미가 다시 새끼를 이렇게 보살펴주고 젖을 주고 그러는데, 그렇게 해도 안 될 정도로 심하게 고생한 낙타에게는 이제 동네에서 가장 마두금 연주를 잘하는 그 사람을 모셔옵니다. 그래가지고 며칠 밤이고 간에 그 낙타 앞에서 마두금 연주를 해줍니다. 그러면 이게 또 새끼의 구슬픈 울음소리처럼 들린다고 그럽니다. 낙타가 듣기로. 그래서 낙타 어미가 눈물을 뚝뚝 떨어뜨리면서 그 새끼에게로 가서 바로 핥아주고 하는 그런 그 유목민들이만 알고 있는 설화가 있었는데, 이거를 그 다큐멘터리 학생이 다큐멘터리를 찍으면서 그대로 찍은 겁니다. 어떤 카메라 액션이니 뭐 이런 것도 없어요. 정말 화면도 아마추어 같습니다. 그런데 보고 있으면 너무너무 감동적인 이야기인데, 야, 저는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잘 만들었다는 뭐 백억을 들였다는 이런 영화보다 훨씬 더 감동적이더라고요. 저 그대로 생명이 살아있는, 그 생명이 살아서 움직이는 그들의 이야기를 그 그려놓은 영화인데, 낙타의 눈물, 혹시 이제 기회가 되면 여러분도 한번 뭐 그런 걸 보시면 어떨까 싶고요.
제가 사슴, 말, 낙타, 그 초원의 경계에 따라서 살고 있는 대표적인 동물들의 이 설화 이야기를 많이 해드렸는데, 유목민들의 서사, 이 안에는 하늘, 땅, 그리고 함께 생활하는 가축들, 이런 게 이 동물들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 광활한 대지 속에서 기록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입과 입으로 구비문학으로 전승되면서 설화로, 민담으로, 전설로 남아서 지금까지 내려오고 있는 거죠. 사실 우리나라뿐이 아니고 전 세계가 거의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의 문학 작품에서 대지가 사라졌다는 거, 이게 요즘 문학이 겪고 있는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거든요. 우리가 문명의 어항 속으로 들어왔습니다. 거기서 살고 있죠. 그 문명의 깊은 곳에 들어와서 쓰는 소설, 여기 안에 어떻게 자연의 그림자가 남아있을 수가 있겠어요? 그리고 이 시 안에서 어떻게 저 대지의 숨소리가 남아있을 수 있겠어요? 우리는 그런 것들을 너무 많이 잃어버리고 산 거죠. 잊어버리고 산 거고, 이제 그것이 정말 우리 바깥으로 너무 멀리 떨어져 있는데 이게 과연 옳은 일인지 저는 그런 생각을 유목민들을 보면서 굉장히 많이 해봅니다.